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지난 십오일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이 차 발사 예정일을 하루 앞두고 일부 부품 결함이 발견되면서 발사대에서 내려져 조립동에 다시 들어갔는데요. 이 소식에 중국과 일본은 한국을 조롱하고 비난하기에 바빴는데 심지어 누리호를 준비하던 이들의 노력을 무시하는 발언들까지 나오면서 우리 국민들이 크게 분노하고 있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변국들의 반응에도 불구하고 항우연 기술진들은 재점검과 부품 교체 작업을 바로 진행하여 바로 오늘 누리호 발사를 다시 앞두고 있습니다. 과연 중국과 일본에서 대체 무슨 막말을 했으며 현재 누리호 발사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우리 정부는 순수 우리 기술로 일 점 오 톤급 중형위성을 지구 저궤도로 보낼 수 있는 누리호 개발을 추진해왔었습니다. 누리호는 케이에스엘브이 투라는 영문 별칭을 갖는데 Korea Space Launch Vehicle 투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의 두 번째 우주 발사체라는 뜻으로 두 번째인 이유는 이천십삼 년 발사에 성공한 나로호 때문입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나로호는 일 단부 엔진을 러시아에서 수입했기 때문에 완전한 한국형 발사체라고 간주되지 않습니다. 누리호는 공식적으로 이천십 년부터 일조 구천육백억 원을 들여 개발했습니다. 총 세 기를 제작해 일, 이 차 발사를 진행하며 세 번째 기체는 예비용으로 남겨질 예정인데요. 누리호는 중형차 한 대, 즉 일 점 오 톤의 인공위성을 지구 저궤도에 올릴 수 있는 삼 단 우주 로켓입니다. 가장 아래쪽인 일 단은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 네 기를 묶어 삼백 톤의 추력을 내며 이 단에는 칠십오 톤급 액체 엔진 한 기를 달았고 삼 단에는 칠 톤급 액체 엔진을 씁니다. 총 길이는 아파트 십오 층 높이인 사십칠 점 이 미터, 연료를 다 채웠을 땐 무게는 이백 톤, 최대 직경은 삼 점 오 미터에 이릅니다. 누리호는 중대형 엔진부터 발사대까지 국내 삼백 개 기업의 기술을 한 곳에 모은 집약체와 다름없는데 실제로 백 퍼센트 국내 기술로 만들어진 한국형 발사체입니다. 그리고 앞서 작년 시월 누리호는 일 차 발사에서 주요 목표 달성에 성공하며 한국 우주기술의 발전상을 전 세계에 널리 알렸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일 톤급 인공위성을 원하는 시기에 우주로 쏘아올릴 수 있는 기술을 갖춘 세계 일곱 번째 국가가 됐는데요. 항우연에 따르면 작년 시월 나로 우주센터에서 발사된 누리호는 발사 후 십육 분 칠 초가 지난 후 고도 칠백 킬로미터 태양 정지궤도에서 위성 모사체를 분리하는 주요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다만 더미 위성을 태양 정지궤도에 안착시키는 것에는 아쉽게도 실패해 구십 퍼센트의 성공을 이뤘습니다. 이렇듯 절반의 성공이 아닌 구십 퍼센트의 성공이라고 볼 수 있는 건 핵심 기술인 엔진 clustering을 확보했다는데 상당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한국의 독자적인 우주발사체 기술 확보는 구부능선을 넘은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최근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두 번째 도전이 시작됐습니다. 앞서 누리호 일 차 발사로 비행 성능을 입증한 누리호의 이 차 발사는 일 단과 이 단을 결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누리호를 지구에서 들어올려줄 가장 큰 일 단과 누리호 삼 단을 더 높이, 더 멀리 보내줄 이 단이 하나의 동체가 될 전망입니다. 항우연에 따르면 대한민국 첫 자력 발사체, 최초의 인공위성이 탑재되는 순간 위성 모사체 상단에 이백 킬로그램의 성능 검증 위성을 결합합니다. 누리호의 탑재 중량을 채우기 위해 실은 위성 모사체는 작년 발사와 같지만 성능 검증 위성은 이번에 처음 싣는 것입니다. 성능 검증 위성은 네 개의 큐브 위성을 품고 있는데 국내 대학에서 개발한 작은 위성들이 성능 검증 위성 내부에 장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엇보다도 작년에 발사한 로켓과 이번에 쏘는 로켓은 겉보기에는 거의 같지만 실제 위성을 실었다는 점에서는 큰 차이가 있는데요. 즉 이번에 발사에 성공하면 우리 땅에서 우리가 만든 로켓으로 우리 위성을 지구 저궤도에 올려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팔 개월 만에 다시 하늘로 향하려던 누리호가 발사를 코앞에 두고 날씨로 하루 연기되고 또 다른 문제로 재연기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사례는 다른 나라들도 발사 과정에서 종종 벌어지는 일로 일각에서는 잘못된 것을 실제 발사 전에 찾아냈다는 사실에 오히려 잘됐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내 네티즌들도 올라가기 전에 잘못된 곳을 못 찾아서 실패하는 것보다 백 배 낫다. 꼼꼼히 검사해서 성공만 한다면 연말까지 기다릴 수 있다. 서두를 필요 절대 없다. 천천히 꼼꼼하게 준비하는 게 중요하다. 괜찮다. 잘하고 있다. 조급하지 않게 분석해서 좋은 결과 있길 바란다. 충분히 잘한 일이다. 좀 돌아가더라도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하다. 잘못된 것을 발사 전에 찾아낸 걸 칭찬해야 한다. 사전에 발견돼 다행이다. 우리 맘대로 뜯어보고 검사하고 할 수 있는 것만으로 감격스러운 일이다. 무리하지 말고 차분하게 하자. 항우연 파이팅 등 칭찬과 응원의 반응이 잇따랐습니다. 이처럼 국내뿐만 아니라 누리호 발사에 대해 미국과 영국을 비롯한 세계의 관심도 쏠리고 있는데요. 해외 주요 외신들은 누리호 발사 의미에 주목하며 한국의 우주과학기술 진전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블룸버그 통신은 한국은 군사 미사일 능력과 민간 프로그램 모두에서 진전을 이루면서 중국과 일본의 우주 프로그램을 빠르게 따라잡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누리호로 미래 인공위성의 문을 열었다며 자체 발사체를 보유하는 건 한국이 첩보위성을 보유할 수 있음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렇게 서방 언론들이 이 차 발사도 아직 하지 않았는데 한국을 칭찬해주고 있는 것은 지난 일 차 발사 때 이미 어느 정도 실력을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하지만 한국 옆에 중국과 일본 두 국가만 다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발사체에 대해 평가를 하면서 천구백칠십 년대 중국 수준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평가절하하기에 바빴는데요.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는 누리호의 운반 능력은 중국 첫 로켓 창정 일 호보다 높지만 종합적으로 볼 때 중국이 칠십 년대 개발한 창정 이 호에는 미치지 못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 매체는 익명의 우주 전문가를 인용해 한국을 깎아내렸는데요. 한국 정부가 공개한 자료를 보면 누리호의 주요 지표는 낮은 편이고 로켓 기술의 출발점도 낮다며 북한과 비교해 한국을 깎아내리기 바빴습니다. 북한은 자체 기술 개발의 길을 걸어와 출발점이 높고 한국보다 기술 발전이 빠른데 한국은 시작부터 러시아의 기술에 의존했기 때문에 기술 개발이 불확실하다는 정말 황당한 주장을 펼치기도 했는데요. 환구시보는 누리호 이 차 발사 연기 소식에 한국은 성공에 대한 기대감은 높지만 이렇게 지연되는 것을 보면 아직 로켓 연구 개발 핵심 프로세스가 완전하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단순히 조롱하고 비판하는 말만 해댈 뿐 실제 과학적으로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는 것인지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이런 반응은 한국이 누리호를 기반으로 추후 중국에 위협이 되는 다른 발사체를 개발해 중국을 직접 타격할 수 있는 군사 능력을 갖출까봐 경계심을 드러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 네티즌들도 누리호 발사 연기 소식에 조롱을 퍼부으며 중국과 한 배를 탔습니다. 실제로 일본은 이번에도 누리호 발사가 실패할 것이라고 예측하면서 한국의 항공우주기술이 정체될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야후재팬에 이 같은 기사가 올라오자 일본 네티즌들은 일 년 뒤에나 쏘겠다. 어차피 날씨가 안 좋아 실패할 거니까 빨리 그만둬라. 반년 만에 비약적인 개선을 할 수 있었다면 벌써 발사에 성공했겠다. 이제 와서 한국이 이런 로켓을 만들어도 국제 우주 경쟁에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등의 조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이 깜짝 놀랄만한 분석이 나왔는데요. 한국이 삼 년 내에 일본의 로켓 기술을 역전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면서 우리나라 로켓 개발의 규제로 작용했던 한미 미사일 지침이 폐지되면서 이제 우리도 고체 추진 우주 로켓을 개발해 보다 신속하게 위성들을 쏘아올릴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현재 고체 추진 방식으로는 일본의 엡실론, 미국의 토러스, 프랑스의 베가 등이 있지만 해당 국가를 대표하는 주력 우주 로켓이 아니라 얼마든지 한국이 따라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한국은 비록 시작은 늦었지만 굉장한 속도로 다른 국가들을 쫓아가고 있는데요. 실제로 한국은 이천이십 년 한미 미사일 지침의 사 차 수정을 통해 우리나라의 고체 연료 사용 제한이 풀린 지 불과 이십일 개월 만에 첫 시험 발사를 성공적으로 이뤄내며 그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국은 누리호 이 차 발사를 다시 시작할 채비를 마쳤습니다. 이번에 문제가 생긴 산화제 수위 측정 센서는 교체했고 다른 부분도 십칠 일에 최종 점검을 끝냈는데요. 누리호는 이십 일 어제 아침에 이송을 시작해서 늦은 오후까지 기립과 발사대 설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 오늘 발사 예정 시각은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오후 네 시로 잡혔는데요.
그동안 누리호 발사와 한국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주신 모든 분들께 박수를 보내며 누리호를 조롱하던 중국과 일본의 막말들을 그대로 되갚아버릴 수 있도록 누리호 이 차 발사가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